안녕하세요. 이번 주 말씀은 서로 사랑하자입니다. 여러분은 누군가를 사랑해 본 적 있으신가요? 눈에 보이는 멋진 이성에게 사랑의 감정을 느끼는 것은 쉽습니다. 그러나 눈으로 한 번도 본 적 없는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요, 기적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님의 삶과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으로써 죄인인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값없이 선물해 주셨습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기적이요 축복인 줄 믿습니다. 요한일서 4장 7절에서 8절 말씀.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은 자신의 모든 것을 목숨까지도 내어주신 사랑이었습니다. 그분의 모든 소유, 시간, 젊음을 고통받는 자들과 함께 나누셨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섬기는 우리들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서로 뜨겁게 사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줄 수 있는 가장 큰 사랑은 지옥 가는 영혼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것입니다. 옆에 있는 사람이 죽어 지옥불에 들어가는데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 없이 지옥 향해 가고 있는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을 위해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전하고 교회로 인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영혼 구원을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처럼 영혼 구원을 위해 우리도 힘써야 할 줄 믿습니다. 전도는 우리가 가진 최고의 것을 이웃에게 주는 것입니다. 가장 큰 사랑이 전도입니다. 우리에게 영생이라는 최고의 선물을 주신 것처럼 우리가 가진 최고의 것 예수님을 꼭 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전한 예수님을 또한 삶을 통해 보여줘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위해 조건 없이 사랑하셨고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예수님 믿는 우리 또한 맡겨주신 가족과 이웃을 조건 없이 섬기고 사랑해야 할 줄 믿습니다. 주변에 소외되고 혼자 있는 주변 사람들을 관심과 사랑으로 섬긴다면 그들도 우리가 전하는 예수님께로 인도가 될 것입니다. 구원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만 전하는 분은 우리입니다.
이웃에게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실천하여 하나님께 많은 영혼 옳은 길로 인도했구나 칭찬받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